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락토조이 오늘비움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주말에 과식해서 배가 더부룩하고 묵직한데 오늘비움으로 해결했고 결혼식을 앞두고 급찐급빠가 절실한 저에게 딱인 제품이에요. 제품 언박싱부터 직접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유산균 배양 분말을 함유하고 있고 상쾌하게 변하는 오늘비움은 집 근처 편의점 어디서든 바로바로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편의점 갈 때마다 패키지가 정말 귀여워서 한 번쯤 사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먹게 되었어요. 편의점에서 3,800원의 저렴한 가격으로 간편하게 사 먹을 수 있고 락툴로즈 성분으로 반응이 빠르게 와서 시원하게 비워낼 수 있어요. 다이어트하는 다이어터들이 찾는 즐똥템으로 묵직한 아랫배가 쏙 들어가고 결혼식이나 바디 프로필 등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아랫배에 급찐급빠를 할 수 있어요. 섭취 시 제품에 주의사항이 있으니 꼭 읽어보고 마시면 되고 1일 1회 섭취하며 먹기 전에 흔들어서 마시면 돼요. 한 번에 먹기에 알맞은 부담 없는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히 섭취할 수 있고 맛있는 요구르트 맛이어서 부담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이 제품은 1일 1똥이 힘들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거나 과식, 야식을 자주 하는 사람에게도 좋고 다음날 중요한 이벤트에도 도움이 되는 필수템이에요.
락토조이 오늘비움 섭취 방법은 빈속에 3시간 정도의 여유를 가진 후 섭취하면 되고 물을 한두 잔 함께 먹으면 좋고 진하다고 느껴진다면 물에 희석해서 마셔도 돼요. 차갑게 마시면 더욱 맛있고 마시기 전 흔들어서 섭취하시면 돼요. 하루에 한 병 마시는 건강 음료로 작고 가벼운 크기여서 들고 다니면서 먹기 편해요. 80ml 용량으로 가볍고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편하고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는 크기예요. 하루 한 병만 마시면 되니까 섭취가 간편하고 천연 요구르트 향을 첨가하여 맛있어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운동이랑 식단 조절을 하면서 함께 섭취하면 너무 좋고 마시고 나니 몸이 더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엄마 아빠도 요즘 몸이 무겁고 오랫동안 신호가 오지 않으신다고 해서 같이 마셨어요. 최적 배합으로 거부감 없는 요구르트 맛이라 달달하니 맛있다고 하셨고 섭취 후 2시간에서 3시간 내 빠른 반응으로 가볍고 시원해지면서 상쾌해지니 너무 좋다고 하셨어요. 편의점에서 쉽게 구매하여 시원하게 볼일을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아요. 여러분들도 배가 묵직하고 힘드시거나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볼일을 보지 못해서 고생이시라면 락토조이 오늘 비움으로 싹 다 비워낼 수 있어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